아, 너무 이렇게 소름이 돋는 말씀이 너무 많았어요. 십 장 묵상하고 이제 끝나서 십일 장 넘어가달라는 차에 그냥 일단 읽고 있었어요. 십일 장 일 절에 뭐라 돼 있냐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바울이 하는 말이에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뭐야? 바울 뭐야? 하나님을 본받아야지. 예수님을 본받아야지. 뭔데? 바울이 요즘 위대하신 분이긴 해요. 뭔데? 본받으라 그래? 사람인 주제에 똑같으면서 라고 해서 그 주석을 이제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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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서 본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나오는 말들이 왜 본받아야 되는지, 그리고 본받는 자들, 그러니까 내가 저 그리스도인을 보면서 왜 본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그 본이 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제가 계속 계속 물고 들어가면서 봤어요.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를 닮아간다고 하는 거는 미리 계신 그리스도, 그러니까 미리 앞서가신 믿음의 조상들 있잖아요. 그분의 모습들을 통해서 이제 후대들이 보고 배울 수 있다고 해요. 빌립보서 말씀에는 형제들아 너희는 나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뭐 이렇게도 말하고요. 하나님 말씀을 너희에게 알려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의 믿음을 본받으라. 뭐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믿음의 조상들이 행한 걸 보고, 근데 이 믿음의 조상들을 분별해서 보고 그 믿음의 조상들을 따라가라, 본받으라 라고 말씀하세요. 제 나이가 스물두 살이에요. 어리죠. 뭐 경험도 제대로 못 해봤죠. 제가 뭐 해본 게 있겠어요. 해본 것도 없죠. 어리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참 많아요. 내가 어린데 내가 하는 말들이 뭐 누군가한테 도움이 될 수는 있을까? 뭐 어린 사람들이야 뭐 전달력이 있겠지만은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는 한국의 문화가 좀 그렇잖아요. 저라도 저보다 어린 사람한테 조언을 듣긴 쉽지 않아요. 음. 그런데 이제 그런 저한테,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는 저한테 하나님이 말씀 하나를 딱 던져주셨어요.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디모데전서거든요. 디모데의 나이가 어렸나 봐요. 주석에 보면 이십 대 말에서 삼십 대 중반 사이로 추정한다. 대다수는 뭐 삼십 대 중반설을 선호한다라고 하는데 어리잖아요. 삼십 대 중반이 이제 고린도, 아니 봐, 이제 다른 교회에 이제 가서 말을 해야 되는데 뭐 거기 뭐 오십 살, 아니 사십 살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전할 거냐. 저랑 문제가 똑같을 것 같았어요. 아니 똑같겠죠. 어린데 나보다 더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 거예요. 당신네들 틀렸어라고 말을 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 나이도 어린 놈이? 나이도 어린 놈이? 근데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누구든지 내 연소함, 이 연소함이요, 나이가 어리다라는 뜻이에요. 정확하게 국어사전에 나와 있어요. 그걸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너 어떻게 그럴 거냐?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면 업신여기지 못하게 될 거다. 뭐 지금 끝나, 끝나, 끝난 것 같아요. 야, 너, 재호야, 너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야 하지 않겠니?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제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어요? 불가능합니다. 근데 별거 아니에요. 오직 말과 행실. 오케이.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랑, 믿음. 믿음의 선배가 디모데가 있었네요. 몰랐어요. 고린도 전서 끝나면 디모데 전서입니다. 이 말씀이 저한테 너무 진짜 깜짝 놀라게 다가왔어요. 어린 거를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라. 와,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나와 있어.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들에게 본이다. 칭의에서 이제 성화의 단계잖아요. 근데 저에게는 그 성화의 단계 중에 하나가 이건 것 같아요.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 유튜버라고 했으니까, 저의 사역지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합니다. 와, 오늘 말씀 진짜 예상치도 못한 전개로 흘러가가지고 예상치도 못한 말씀을 주셨어요. 크, 진짜 이게 말이나 됩니까 진짜. 오늘도 너무 감사한 말씀 묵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삶으로 묵상 아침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씻어야겠어요. 아, 나 얼굴이 왜 이렇게 길어 보이지? 카메라에 담기지도 않네. 오늘은 오월 삼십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오늘도 고린도전서 묵상하고 잘 거예요. 그리고 음, 피곤해요. 어. 오늘 진짜 말씀 묵상하기 싫었어요. 되게 귀찮았어요. 그냥 자고 싶었어요. 야식을 먹어서 그런가 그냥 바로 자고 싶었어요. 근데 일단 억지로 앉았습니다. 맘 같아서는 그냥 자버렸을 텐데 묵상하고 자야죠. 오늘은 십일 장, 십이 장 그렇게 묵상을 했습니다. 어쨌든 십이 장은 그런 지체들에 관한 얘기, 성령의 은사에 관한 얘기고요. 십일 장은 이제, 어, 여자, 뭐 그리고 선창식, 뭐 모자 쓰는 거 이런 얘기 나오는데 십일 장은 생각보다 그냥 읽고 넘어가기만 했고요. 묵상은 십이 장에서 그렇게 했어요. 다 아는 내용이거든요. 아, 근데 참 힘드네요. 여러모로 좀 힘들어요. 뭔가 이해가 딱 그거 같아요. 현실과 이상의 부딪힘. 오늘 이렇게 기운이 쭉쭉 빠지네요. 머리로는 아는데 하기가 싫어요. 어떻게 방법은 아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솔직히 다 던져버리고 싶어요. 그렇습니다. 안녕. 오늘은 금요일 아침인데 제가 지금 홍보대사 일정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묵상 못하고 갈 것 같습니다. 빨리 나가야 돼요.
가보겠습니다. 금요일입니다. 시간이 되게 빨라요. 그래서 오늘도 고린도전서 묵상하고 자려고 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못생겼지? 가면 갈수록 못생겨지는 것 같아. 왜 이렇게 못생겼지? 파마해서 그런가? 못생겨졌어. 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묵상했습니다. 익히 사랑장이라 불리는 곳이죠. 믿음, 소망, 사랑, 그중 제일은 사랑. 뼛속 깊이 새겨야죠. 믿음이 영생을 얻는 도구인데 그것보다 더 사랑이 중요하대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래요. 내게 아무것도 아니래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달리기 같은 거 많이 안 했어요?
이제 했는데 이제 운동을 하도 안 해가지고 살찌니까.
어. 그- 그래서 오는 반응. 네.
형 엄청 그거다. 다 부져졌다. 이게 약간 좀 각졌어.
아, 그래?
이제야 좀 남자 같아.
그러니까 아, 경찰이야. 경찰이야, 경찰.
그전엔 뭐였어?
그전에 형.
오늘은 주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저녁에 제가 기도 모임을 안 했어요. 오늘은 다른 거 막 수련회 이런 거 준비하느라 교회 청년부 내부에서 그거 회의하느라 오늘은 기도 모임을 안 해서 묵상을 해야 되는데 제가 저녁 예배 지금 콘티를 준비를 덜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악보를 그리고 있는데 이거를 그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 묵상은 언제 해야 되나. 그리고 오늘 새벽에 축구 있거든요. 네 시에 축구인데 다섯 시에 첫열매 새벽기도 있습니다. 아, 새벽기도 나가야 되는데 일어나야 되는데 꼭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얼른 말씀 묵상까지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장 묵상하고, 아니 묵상 못했어요. 뭐가, <laughs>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안 들어요. 너무 잘 안 돼요 오늘. 그냥 뭔가 제가 뭐 방언을 하는 것도 아니고 예언을 하는 것도 아니라서 뭔가 마음에 와닿지가 않는데 그래서 뭔가 잘 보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한순간 한순간 약간 좀 후회가 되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오늘도 정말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저는 자고 일어나서 축구 볼 거예요. 안녕. 와, 손흥민 방금 잘했다. 오늘도 예배가 다 끝나고 저는 교회에서 묵상하고 가려고 해요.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성경책 좀 빌려서 묵상하고 오늘은 들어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밖에서 묵상을 좀 하려고 했어요. 근데 참 그런 것 같아요. 어, 제가 토요일 아침부터 나와서 거의 주일 저녁 이 시간 열 시 다 됐는데 시간까지 교회에 있고 막 북적거리던 교회가 아무도 없는 교회가 되었어요. 여기서 뭔가 저는 공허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내가 뭐 했지? 내가 그 이틀 동안 매주 매주 잘 이렇게 달려오는데 나 뭐 한 거지? 라는 공허함. 그냥 확 다 끝나니까 이게 조금 모르겠어요. 그냥 좀 공허하다라는 표현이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참 공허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 교회 아무도 없잖아요. 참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 묵상하는데 공허함이 오니까 뭔가 묵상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예수님은 공허함이 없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사역을 다 끝마치고 이제 제자들도 막 잠에 들었다 치면 엄청 공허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도 뭔가 공허했을 것 같아. 아닌가? 그럴 리 없나? 음, 예수님은 공허함이 없으셨을까? 이런 궁금증도 생기고, 만약에 있으셨으면 그 공허함을 어떻게 달래셨을까?
솔직히 말하면 저 오늘 말씀 읽는데 부활에 관한 내용이었거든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내용이었으니까 뭔가 이 공허함이 밀려왔을 때 말씀을 읽으니까 잘 안 들어와요. 좀 힘들어요. 그냥 말씀은 말씀이고 나는 나다 처럼 됐던 것 같아요. 말씀 이꼴 내가 돼서 내 삶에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그건 그거고 나는 나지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뭔가 제 마음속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제 결핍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여유로움을 좀 견디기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제가 뭔가 아무것도 없이 혼자 덩그러니 있으면 제가 못 견뎌요. 뭔가를 해야 되고 막 생산해야 되고, 음. 뭔가를 프로젝트성으로 뭔가를 해야 되고, 그래서 그거 할 땐 또 열심히 달리다가 또 공허해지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어, 오늘 묵상하면서 느낀 건요, 말씀에 대한 뭔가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근데 안식주, 안식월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다. 아무 의미 없이 좀 살아보고 싶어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제가 평소에는 시간이 아까워서 그런 걸 잘 못하는데 아무 의미 없이 뭘 좀 해보고 싶다. 근데 이건 좀 게임이 아니라 좀 여행 이런 걸로 좀, 음, 해보고 싶다. 쉬고 싶다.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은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마음이 허탈해가지고 어쨌든 그렇네요. 뭔가 마음이 비었어요. 오늘은 허전했어요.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식이 <laughs> 필요하다 오늘. 그래서 오늘 저의 이 주차 삶의 예배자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어, 다음 주도 화이팅!